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재학 초시로 합격 서울대학교 들어가게 된 차윤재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재학 초시로 시작을 해서 1월 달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. 1월 달에 이제 핵생을 현강으로 듣기 시작하면서 생물 성적은 이제 생물 3개 틀려서 100분위 98.6 나왔습니다.
전공이 뭐예요?
저 전공은 화학과예요.
근데 핵생부터 들어갔는데 괜찮았어?
네네네. 아, 아니. 아니. 그러니까 기본부터 들으면은 핵생보다 조금 더 기본적인 걸로 시작을 하긴 하는데, 핵생에도 기본 과정에서 나오는 것들을 다 진행을 하기 때문에 기본 과정에서 만약에부터 시작을 하셨으면은 핵생 때는 기본 과정 때 배운 거를 다시 복습한다는 걸 생각하시면 되고, 그 핵생부터 시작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핵생은 이제 기본 과정 때 있던 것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것까지 다 포함해서 들으면은 충분히 따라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이제 저는 이제 공부를 이제 하면은 이제 생물 자체는 이제 암기량이 되게 많은 과목인데, 저는 암기를 할 때 저만의 그 꼭 해야 하는 게 있어서 저는 그것을 따라 했는데, 이제 저의 <laughs> 공부 방법이라서 굳이 이제 꼭 추천드리는 건 아니에요. 저는 이제 항상 공부, 아, 이제 얘기하려고. 이제 저는 이제 적어야 잘 외워지거든요. 그래서 핵생을 다 한 번씩 서강 선생님한테 들었던 거, 수업 때 필기했던 것까지 다 포함해서 A4 용지 100지 같은 거에 앞뒤장 다 해서 이제 쭉 적으면서 공부를 했었어요. 근데 그렇게 <laughs> 되게 많아서 효율적인 방법 같진 않아서 이제 혹시 만약에 잘 안 외워지신다 하면은 한번 적어서 해보는 것도 추천드리긴 하는데, 그냥 읽으면서 외울 수 있으면은 그게 더 효율적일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요. 이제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핵생 진행하면서 같이 이제 기출문제를 풀고 있잖아요. 이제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핵생 진행할 때 이제 서강수 교수님이 항상 이제 어느 정도 범위 풀어와라 이제 숙제를 지금도 해주시죠. 네. 이제 숙제 그거를 따라가는 게 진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은 일단 그 숙제를 내주시면은 후에 그거 풀이를 할 때 시간이 있을 거고, 만약에 아직 내가 안 풀었으면은 그 풀이하는 시간이 붕 떠버리고, 또 이제 나중으로 미뤄버리면은 나중에 또 다 풀어야, 어차피 다 풀어야 하는 건데 미뤄지는 거잖아요. 결국에는 뒤에 이제 갈수록 양이 많아지는데 그 문제 푸는 것까지 못 해버리면은 후에 진짜 벅차더라고요. 그래서 꼭 그것을 만약에 공부가 덜 되었다고 해도 따라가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수업이 끝나면은 항상 수업이 끝나고 나서는 바로 항상 생물을 공부를 했었고요. 그 외의 시간에는 제가 정리했던 것들을 한 번씩 쭉 다시 한번 보면서 그런 식으로 핵생을 한 6번에서 7번 정도 반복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짜 정리에 들어가면은 <laughs> 거짓말처럼 제가 해놓았던 걸 다 이미 돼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뭐 허탈감도 있었지만은 제가 놓쳤던 부분을 또 정리해 주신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알짜 정리도 같이 보면서 진짜 공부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서강 교수님 커리 그대로 따라가시면은 생물에서는 놓치는 부분 없이 다 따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그래서 아마 다 100분이 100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아, 그러면 1월에 시작해서 핵심 생물학하고 알짜 정리까지죠.
저 이제 현강을 제가 재학 초시라서 공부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.
응, 응,
그 화요일, 목요일 날은 이제 학교를 다녔었고, 그 뭐 월, 수, 금을 이제 여기 학원 다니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. 그 토요일, 일요일까지. 그래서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문풀 들어가서는 저는 어떻게 공부를 했었냐면 문풀이니까 문제가 쭉 있잖아요.
응,
그래서 문제를 풀어보고 제가 틀렸던 것만 인강으로 이제 복습 인강을 넣어주시니까 인강으로 틀린 문제만 골라서 한 번씩 들어보고 그런 식으로 시간을 절약했었어요.
응, 응. 이것도 한 방법이에요, 진짜로. 문제 인강해가지고 선별하는 것도 한 방법이요. 오케이.
<laughs>
얘는 빠졌다.
아, 서강
<laughs> 빨리.
실물이랑 제가 보기에는 화면도 짱 이쁘신 것 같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약하다.
아.
<laughs> 자, 여기까지 발표하고요. 감사드려요. 수고하셨습니다.